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구학교의 수업료라는 주제로 지구는 공부를 위해 태어난 학교이다. 지구학교의 비싼 수업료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구는 공부를 위해 태어난 학교이다. 지구는 학교로서 인간은 공부를 위하여 지구학교에 태어난다고 합니다. 좋은 환경에 태어나는 사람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 좋은 환경에 태어나는 사람은 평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지요. 하지만 어려운 환경에 태어난 사람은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공부를 위해 어려운 환경에 태어나는 것이라 하더라도 막상 어려운 환경에 처하면 짜증스러울 겁니다. 이를 어찌해야 할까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남의 얘기는 쉽게 할 수 있지만 막상 자신이 그런 위치에 처한다면 답답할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내가 겪는 일들이 나를 성숙하게 해주는 공부거리로 생각하면 어떨까요? 기쁨의 종류에는 슬픈 기쁨도 있고 기쁜 기쁨도 있어요. 슬픈 기쁨과 기쁜 기쁨이 무엇일까요? 슬픈 기쁨이란 당장은 슬퍼 보이는 일이 나를 성숙하게 해준다면 이를 기쁨이라 할 수 있고, 기쁜 기쁨이란 마냥 즐거워 보이는 일 또한 흘러가는 것이니 잠깐 즐거워할 뿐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황진이 선악과를 말하다 라는 책에 실린 내용입니다. 황진이는 조선 중종때의 시인이자 기생이었으며 화담 서경덕, 박연폭포와 함께 송도 삼절로 불렸어요. 황진이께서는 지상에서의 고난도의 공부 과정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요? 아무리 괴로워도 즐거이 맞이하면 즐겁다는 것을 알고부터는 괴롭다는 생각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신분이 신분인 만큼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나니까 괴로움이 많이 줄어들고 나중에는 즐거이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황진이는 사랑을 공부하기 위해 지상에서 기생이라는 직업을 통해 한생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괴로운 일도 즐거이 맞이하면 즐겁다는 것을 알게 된 후부터 괴롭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말씀은 그렇게 하시지만 전혀 괴롭지 않아서 즐거움으로 받아들였겠어요? 말하자면 슬픔을 즐거움으로 승화시킨 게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 지구학교의 비싼 수업료. 다들 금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쉽게 가질 수는 없어요. 광산에서 캐낸 원석에서 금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뜨거운 불에 넣고 녹여 불순물을 걸러내야 합니다. 불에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순도가 점차 높아져요. 금의 순도는 캐럿으로 표시하는데 금이 약 육십 퍼센트일 때 십사 캐럿, 금 칠십오 퍼센트에 은과 동이 이십오 퍼센트일 때 십팔 캐럿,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금일 때 이십사 캐럿으로 표시합니다. 특히 이십사 캐럿 금을 순금이라 불러요. 뜨거운 불에 많이 들어가면 갈수록 값이 높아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고통과 난관을 겪은 사람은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은 품격 있는 인간으로 성장합니다. 그가 겪은 고통과 난관이 그의 인격을 황금처럼 빛나게 만듭니다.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 태어나서 병치레 많이 하면서 자라고 부모님 고생시키고 되는 일이 없는가? 한 사람이 출생해서 팔, 구십 평생을 살기 위해 돈으로 치면 몇억 또는 몇십억이 들 것입니다. 그 비싼 돈을 수업료로 내면서 사는 이유는 바로 공부하기 위해서입니다. 괴로운 일이 닥쳐서 마음 아프고 비명 지르고 싶은 사람은 내가 비싼 대가를 치르면서 공부하는구나, 수업료를 톡톡히 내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모든 것이 축복이고 감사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맹자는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내리려 할 때는 먼저 그의 심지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며 육체를 굶주리게 하고 그에게 아무것도 없게 하여 그가 행하고자 하는 바와 어긋나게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고난을 통해 단련된 사람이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결실을 맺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고난을 통해 단련된 인내와 의지, 도전정신이 큰 일을 이루는데 필요한 내공으로 승화됩니다. 임파서블, 불가능이라는 단어에 점 하나를 찍으면 I am possible, 나는 할 수 있다로 바뀝니다. Nowhere, 어디에도 없다라는 단어에 스페이스바를 한번 치면 now here, 지금 여기로 바뀌잖아요. 모든 것을 공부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세상 모든 일이 축복이고 감사일 수 있어요. 물론 어렵겠지만 우리들은 지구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이 아닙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극복할 수 없는 시련은 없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